자, 오늘 여정은 셰키에서 가장 큰 전통시장에서 시작한다. 전통시장이라고 하면 맛있는 현지 음식을 저렴한 가격에 만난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여기 오늘 저희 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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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기 전에 아침에 잠깐 바자르에 들렸습니다. 여기가 셰키에서 제일 큰 바자르라는데
일단 떠나기 전에 좀 아침 식사를 여기서 좀 사든가 하고,
거리 좀 사고 뭐 구경도 할 겸 하고 왔는데 와, 사람 진짜 많네. 그냥 와, 딱 제, 재래시장 느낌이네.
어, 완전 뭐 다 모아놨네.
과일 많네.
Dinya.
참외인가?
메, 멜, 메론?
Ne? Dinya, dinya yemiş, yemiş.
Yellow 레몬, yellow melon인가? 뭐.
우와, 우와,
음.
Nuş olsun.
와, 왜 이리 맛있노?
Thank you very much.
와, so sweet.
와, 진, 와, 진짜 달다, 이거.
Güzel, güzel.
와, 왜, 대박인데, 이거.
Çok güzel.
Nədir?
아이,
야.
와, 역대급 달다, 진짜.
Çok güzel.
야, 메론 맞지?
응.
그거 살면서 최고지?
How much?
Vallahi başa düşmürəm.
우와.
Bir manat. Один rupi. One manat.
원만화 칠백 원.
칠백 원?
예. <laughs>
와, 근데 이 한 통 어떻게 칠백 원이고?
많이 싸네요, 진짜. 이거를 사간다.
아, 근데 좀 이, 이 정도만 사면 안 되나?
맞지?
응.
아, 이거 반만 주시는 거가 와.
와.
No, no, no.
아니, 예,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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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잠깐만, 나 도,
No, no.
아니면, 아니면 동전이라도 있는데.
No, no, no. Yo yo eləmə. Başa sal da şey yok. Allah xoşun olsun.
아, 이건 왜
아,
Yok. Mən qonaq eləyirəm səni inşallah.
터키.
Sağ ol.
어, Teşekkür.
Sağ ol. Allah amanat. Təşəkkür, təşəkkür.
사골, 사골, 사골.
Sağ ol.
베르니사주, 베르니사주라고 해야 되나? 베르니사주. Old market? 뭐 벼룩시장 같은 느낌이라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지대로 아르메니아 문화를 느끼려면 이런 시장에 꼭 와줘야지. 아, 안 그래?
Wow. Sword.
<laughs> 잠깐만, 나도 하나, 나도 아직 못 잡았다, 이거. 칼이 좀 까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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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밥 바베큐?
<laughs>
아,
샤슬릭!
No, no sword?
샤, 샤슬릭!
아,
고기 굽는 거네. 싸우라고 했다가.
그러면 이렇게 멋있게 뽑아서
근데 이건 엄청 길다. 어.
어제 먹었던 생선
<laughs> 그치, 그치.
송어 꼽하고 케밥
<laughs> 어, 거의 그런 느낌인데. 여기에 지금 고기가 걸려 있는 거지. 고기.
서로 서로 먹으려고.
<laughs> 인치 알지?
인치 알지?
five thousand dram.
오,
four thousand 드람.
오천 드람이면 만 원이네.
만 원이가.
어.
만 원 돈.
거미 만 원 치고는 싸고 케밥 꼬지 만 원 치고는 비싸네.
<laughs> 좀 비싼 거.
Now I leave.
아, 여기는 좀 그런 거 파는 데네요.
잼?
잼, 뭐 장, 뭐 장아찌, 뭐 이런 느낌. 담, 담근 거 뭐 이런 것들이.
응, 응.
초밥이랑 먹는 거 맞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 장미 같은데?
아, 양배추네.
양배추.
아, 양배추. 이렇게 양배추입니다, 양배추.
음, 음, 음.
그거랑 맛 다르나?
어, 어,
<laughs>
어, 어, 시끄러워.
음. 어, 어후, 어후.
어, 어.
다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 주를 이루고 있네요. 우와. 야.
와.
와, 이 보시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내, 내장도 이렇게 따로 하는 것 같습니다. 살람? 뭐 팔아?
아, 이걸로 무게재네.
Ha, iki kilo, iki, iki kilo.
아, 이게 추란 말이가.
Bu paltara, paltara, yarım kilo.
아, 파이브.
Aha, bu bir kilo.
이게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아,
Aha, amma yarım kilo.
이게 오백 그램이야.
오백 그램에
아,
Hara ki?
오, 오라고 오. 그 뭐지?
Aha.
단위 뭐고?
마나트.
오마나트. 엄청 싼 거지.
엄청 싼 거네. 체스도 엄청 유명한 것 같다.
와. 조각 보소? 와, 야, 그 무섭다.
보자. 오, 우와.
야, 무거울수록 고급 아이가?
맞지? 그런 거 아이가? 와, 체스 판이.
Is chess famous in Armenia?
Uh, yes.
Very famous game?
Yes, in Armenian school started play chess. Schooling for class started play chess.
음.
학교 수업에 체스가 있단다.
아, 진짜가?
어. School class. Chess class.
Yes, yes, yes.
와. Armenian people like chess game?
Yes, yes, yes. Like chess game in ten years started game, but in no school in other in, in six um, տարեկանը ոնց էր? Six years started game.
Six, 여섯 살 때부터
Yes.
와.
시작한다.
와, 옛날엔 좀 했는데 룰 하나도 기억 안 난다.
Launch.
와, 근데 진짜 좀 quality가 되게 묵직하네.
진짜 있다. How, 아, 인치 알아세?
Only pieces or chessboard?
All, all set. One set.
All complete, uh, four hundred eighty thousand dram. One one thousand dollars.
One thousand dollars. 예?
센데?
One thousand dollar?
유에스 달러, one thousand.
천 원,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아니, one thousand 십이만 원 아니가?
One thousand dollars. One zero zero zero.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백만 원이라니까? 와.
야, 왜 이렇게 비싼데?
이게 좀 정교해, 고급이다, 고급. 아, 저런 거는 좀 싸겠지.
와. 와, 가격 뭔데? 십?
That thirty-five thousand dram.
인시 알아서?
thirty-five thousand.
thirty-five thousand dram. Seventy dollars.
seventy dollar. 칠만 원.
야, 가격 차가 장난 아닌데. 몇 배고?
이거는, 와, 가볍다.
와. 야, 이거는 이제 야외에서 못 하겠다. 야, 이거는 야외에서 날아가겠다.
So you are from? You are from Korea.
코리아.
I that piece is made in China.
아, made in China.
아.
와, 이건 뭐 그냥 뭐. 이거는 그 공원, 탑골공원 같은 데서 못 하는 거지. 날아가서. 호두 유명한 게 이런 호두가 많네요.
어제 여름 궁전도 호두나무로 지었다. 호두나무가 유명한 기라. 예? 예? 음, 달달하네.
아, 딱 꽃이라.
음.
On kilo, on kilo, on beş manat. on beş, on beş, one kilo. one kilo on beş.
만 원인데요? Sorry. three hundred gram? three hundred. three, three.
otuz beş gram ağırlığı.
와, 삼백삼십 그램에 오만 원.
와.
This
양고기 두 배 가격이다.
아, 그게 그래 되나?
어. 호두가 이리 비싸다고?
호두가 비싼 게 아니고 양이 싼 거지.
아니, 양이 싼 거가.
호두 사서 삼천오백 원.
Teşekkür, teşekkür.
싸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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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골.
Teşekkür.
Thanks for shopping.
골목을 걸을 때마다 새로운 재미가 튀어나오는 시장. 이번에는 옷과 차파를 파는 거리에 왔다.
우와. 명품 브랜드 알지?
예, 예.
독수리. 독수리 반 날라가.
예, 예, 예. 이, 이게. 아니네.
와, 야. 커피 한 잔 먹을래?
그, 어?
아메리카노.
<laughs> 좀, 브랜드가.
국시 한 그릇 할까? <laughs> 와, 국시.
저희 완전히 뭐 시장에서 이제 예전에 팔던 거랑 비슷하네요.
만들어내던, 우리 어렸을 때도 이런 거 진짜 많았다, 이거.
예.
와. 너무 많이 잘라놓은 거 아이가? 에이크. 에이크.
야, 이게, 야, 이게 오늘의 대상이다.
와, 약간 귀엽다. 근데 번개가.
와, 끈적거리라.
아, 야, 주재료는 내가 비슷한 거네. 보자.
와, 야, 이거 한국의 맛이, 이게 뭐고 무슨 과자고? 음. 야, 이건 그냥 물마다. 아주,
그냥 약관데 이거?
아주, 아, 친- 친숙한 맛이네, 아주.
맛있는데 이거?
어, 맛있다. How much?
두만. 두만 원.
Two manat. Yes. 음, 좋네. 갑시다, 이제. 이 정도 뭐 장 봤으면 됐지. 리코더가.
아, 두둑.
Դուդուկ, դուդուկ հո։
아, 이게 두둑. 봤다 이거. 전통 traditional.
Դուդուկ։
오, 까리한데.
이거는 좀 쉽구나. 리코더 같다.
이건 뭔데? 똑같은 거야. 조르나? 오, 소리 안 난다. 오?
보자. 막아야지. 막아야지 나오지.
Հեսա։
아, 아?
맹바람.
Чуть-чуть воды, воды.
아, 이거 뽑아서 하는 거임?
Հա, էսիս։ Հիմա չէ, էսի պետք հա։
아, 일로?
아,
Չէ։
<laughs> 아니, 구, 구멍이 없는데 뭘 보는.
안 부러지는데. 아이, 불, 열린다, 이거.
아! 우와! 우와, 여기 틈이 살짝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래, 이래갖고 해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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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봐. <laughs>
와.
ten minute, ten minute.
아, 저런 식으로.
물로 좀, 뭐 적시에 뿔 불려야 되나?
아, 물, 어, 뭔가 그런 것 같네. 아, 이게, 이거 축소판이네, 봐봐.
그래, 그래, 맞다.
맞지?
응.
Ամեն պես իմնա թող, հա։
서울나 두둑. 아.
Դուդու։
음, 아, 그럼 니가 이거 말하는 게 두둑이네, 그러면.
음.
아.
Կաման։ Չէ, իտարա չէ։
어? 어. 어떻게 섰대?
이게 꼽아갖고 이거를 와인병으로 밸런스를 맞춰서 세우는 거야. 음.
와.
이게 괜찮은데?
괜찮은데? 밸런스 맞춰서. 그냥, 그냥 이런 거.
In charge? In charge. 어?
다 이쁘네.
음.
이쁜 거 맞네.
If I get three, how much?
In the street, maybe I would just look at your feet without a three hundred dollar pair of shoes. Don't even think you're gonna talk to me. You're a fool.